아동학대 관련법과 규정이 지속적으로 개정되어 왔음에도 우리나라의 아동학대 신고 건수는 점차 증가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. 이럴 때일수록 교사는 아동학대에 대한 충분한 이해를 바탕으로 아동의 권리가 잘 보장될 수 있도록 학대 여부를 점검해야 하며 의심이 가는 상황이 있다면 외부에 신고를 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아동학대의 유형 및 징후, 발생 요인, 아동학대 사례 개입 방법, 아동학대 신고 절차에 대해서 알아둘 필요가 있습니다. 자, 오늘의 포인트는 아동학대는 신체학대, 정서학대, 성학대, 방임 이렇게 네 가지 유형이 있습니다. 아동학대 의심 아동 발견 시에는 112로 신고하여야 하며 학대 의심 내용과 피해 아동, 또 학대 행위자의 정보, 학대 강도와 지속성 등 자세한 정보를 제공하도록 합니다. 교사는 기관에서 아동의 권리를 수호하는 존재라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.